길어서 괜찮아.
안 들려 뒤에.
예.
갑자기. 강화 강화 하나 둘.
오, oh my god, wow, 오케이.
좋잖아. 와.
자, 이거 토성이죠. 이제 제일 처음 나왔던 망원경인데, 이 정도로 막 많이 보이진 않고 그냥 조금 조그맣게 볼 수 있는 정도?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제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보다 살짝 더. 이건 굴절 망원경이죠. 같은 브랜드예요. 저희 뒤에 있는 빅센이라는 브랜드인데 유명해요. 여러분들 만약에 망원경에 관심이 있으면 한 번쯤 구매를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네, 이거는 갈릴레이식이랑 케플러식. 혹시 이거 알아요? 이거 했었나? 이거 이제 갈릴레이식은 상하 좌우 바뀌지 않고 이쪽은 상하 좌우 바뀌는데요. 요즘에는 전부 다 케플러식 쓰고 갈릴레이식은 아예 안 써요. 이제 지상망원경으로 이용됐다는데, 네, 이제 색 숫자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저희가 이제 망원경 같은 거나 아니면 막 오목 이런 걸로 보면은 가끔씩 이제 뿌옇게 뭔가 주변에 무지개색으로 보일 때가 있어요. 이걸 저희는 색수차라고 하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좀 빛 굴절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약간 뷰티가 섞였네. 그래서 저희는 색지음 렌즈를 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요런 얘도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쟤네들도 이제 색수차가 좀 줄어들면서 좀 더 행성이 잘 보이는, 뚜렷하게 보이는. 그래서 이게 요거에 따라서 가격이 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거는 얘가 요 전체가 망원경이에요. 이제 길이가 길어져야지 이제 조금 더 잘 보이기 때문에 보통 제 거는 이제 사진 촬영용 망원경이고, 이제 보통 여러분들이 관측을 한다 하면 엄청나게 긴 걸 갖고 오시기도 해요. 그 천문대에서. 그래서 그게 좀 개명시켜버려요.
미안해, 한마디만 더.
오케이. 자, 이거는 반사 망원경인데 혹시 이것도 할까? 그렇게 막 어려운 내용은 아니긴 한데, 얘는 안에 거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일자로 들어오는 거랑 다르게 반사해서 우리 눈으로 들어오거든요. 저 뒤에 조그맣게 이제 깡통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반사 망원경이에요. 저거 나중에 잘 닦아서 써봐. 괜찮네. 네, 이렇게 돼 있죠. 네, 요 정도? 얘는 복합 경통이라고 하는데요. 굴절이랑 반사랑 합쳐놓은 거예요. 제가 원래 이걸 썼거든요. 나쁘지 않아. 나쁘. 근데 약간 장점만 이렇게 합쳐놓은 거기 때문에 만약에 관심 있다 하면 나쁘지 않아요.
이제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여러분들 약간 머리 아프려나? 괜찮? 넘어갈게요. 사진배율 여러분들 촬영을 할 건 아니니까 뭐 이제 이 정도면은 대충 알지 않을까? 경위대식, 경위대식. 자, 적도의식. 자, 제가 갖고 있는 건 경위대식인데 어디 보자. 자, 돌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야, 니은자로 이렇게 있죠. 이게 경위대식 가대라고 하는 건데요. 저기 뒤에 저 막대기처럼 생긴 거 보여요? 망치처럼 생긴 거 맨 뒤에, 맨 뒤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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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있는 거. 저거는 이제 적도의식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얘는요, 이제 지구의 자전축을 기준으로 이제 별을 따라가기 때문에 보통 이걸 많이 써요. 근데 그만큼 어려워요. 얘는 일자로 가다가 X축, Y축으로만 움직이는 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엔 이게 조금 더 쉽고 간단할 수도 있어요. 이 정도 설명했으면 이제 봐도 되겠지? 이 정도? 이제 이거는 지금 현재 실내에서는 거리가 맞는 게 하나도 없어서 볼 수는 없는데 간단하게 그냥 설명을 하면요. 일단 자동경위대예요. 얘를 보면은 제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조종을 할 수 있고요. 어디까지 설명해 줄까? 자, 여기가 경통이라고 부르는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는 보통 파인더가 달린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배틀그라운드 해봤죠? 그 발로란트 할 때 이제 우클릭이었나 좌클릭이었나 누르면은 이제 배율 확대되는 거. 그거 이제 레드 도트, 저희는 파인더 아니면 레드 도트을 쓰거든요. 그렇게 해서 얘는 조금 더 전체적으로 보이니까 별을 볼 때 조금 빨리 찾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보는 용도로 씁니다. 자, 해볼까? 자, 여기 네모나게 뭐가 있죠? 여기 안에 거울이 들어있어요. 얘는 천정 미러라고 하는 건데요. 저희가 만약에 이거보다 훨씬 저렇게 긴 거 해서 저 위에 있는 별을 보려면 이렇게 봐야 돼요. 허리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꺾인 형태의 거울로 반사를 시켜서 저희가 봅니다. 여기 달려있는 이 빨간색 친구는 eyepiece라고 하는데요. 접안 렌즈라고 저희가 이제 현미경, 맞아. 현미경이랑 구조가 비슷한데 반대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디 보자.
아까 가대는 설명드렸죠? 여기 얘는 삼각대, 다리, 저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좀 튼튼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얘네들한테는 수평계가 이제 달려있는데 이따가 한 번씩 나가서 구경해도 돼요. 이제 근데 이게 가격대 궁금해하는 친구들 있을까? 그냥 요거 하나에 100만 원? 아유, 이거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편에 속합니다. 보통은 비싸면 4천만 원까지 나가는 경우도 있고요. 돔이라고 이렇게 커다란 제 키만한 망원경들 경우에는 한 4천만 원 나온다. 이 정도면 되려나? 여러분, 그러면 이거 설명해주고 나갈게요. 이렇게 얘를 배터리를 분리하면요. 오, 내가 깨트리면 내가 무너야 되는데 내 거긴 한데. 자, 이제 수동으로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제 돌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돌리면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고요. 여기는 상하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잘 조여만 놓으면은 움직이지 않아요. 이렇게 이제 뭐 들고 나가서 봐도 되고, 아니면은 아 맞다, 이거 있구나. 이거 뭔지 알아요? 관심 있는 사람 많아? 이거는 저희가 멀리 있는 물체를 봐야 할 때 초점을 조절하기 위해서 사용하거든요. 얘는 엄청 그냥 휙휙 돌아가죠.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얘가 더 빨리 돌아가는데 이게 좀 초점, 크게 초점, 얘는 좀 약간 세세하게. 별은 움직이니까 저희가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초점 맞출 때도 엄청 미세하게 맞춰야지 사진이 잘 나오거든요. 이렇게 좀 더.
시간 귀한 시간 내주신 선생님.